스테고사우루스 지붕 도마뱀. 스테고란 등줄기를 따라 나 있는 골판을 가리키는 말. 검룡류 중 가장 몸집이 크다. 이 골판들은 몸을 지켜주는 것과 체온을 조절한다. 꼬리에는 뼈로 된 날카로운 골침이 네 개 있고 이 골침은 육식공룡을 물리치는 강력한 무기. 큰 몸집에 비해 머리가 작고 뇌 또한 호두알 크기. 공룡 중 머리가 가장 나쁘고 행동이 느리지만 꼬리의 골침 일격은 상상불허. 스테고사우루스!
티라노와 스테고가 싸움 시작해. 쿵쾅 쿵쾅 싸움 시작해. 티라노와 스테고가 싸움 시작해. 쾅쾅 싸움 시작해. 날카로운 송곳니를 포효하면은 스테고도 꼬리골침 치켜세우네. 단단한 꼬리골침 휙 휘둘면 티라노도 목숨 걸고 달려든다네. 쾅! 티라노와 스테고가 싸움 시작해. 쿵쾅 쿵쾅 싸움 시작해. 티라노와 스테고가 싸움 시작해. 쾅쾅 싸움 시작해. 서로의 포효 소리 천지가 울리고 주변의 공룡들은 모두가 구랭랑. 티라노가 달려들어 목을 낚아채 스테고도 몸을 돌려 꼬리를 휘둘러 웅 휙! 한 방씩 치면 다리 먹이고서는 서로가 무서운지 도망가버리네. 티라노와 스테고의 싸움이 끝났네. 쿵쾅쾅쾅 도망쳐버리고 자기가 최고라고 서로 뽐내네. 공룡의 왕이라고 서로 잘난 채 그러다 다시 한번 싸움 시작해. 쾅! 티라노와 스테고가 싸움 시작해. 쿵쾅 쿵쾅 싸움 시작해. 티라노와 스테고가 싸움 시작해. 쾅쾅 싸움 시작해. 날카로운 송곳니를 포효하면은 스테고도 꼬리골침 치켜세우네. 단단한 꼬리골침 휙 휘둘면 티라노도 목숨 걸고 달려든다네. 쾅! 티라노와 스테고가 싸움 시작해. 쿵쾅 쿵쾅 싸움 시작해. 티라노와 스테고가 싸움 시작해. 쾅쾅 싸움 시작해. 서로의 포효 소리 천지가 울리고 주변의 공룡들은 모두가 구랭랑. 티라노가 달려들어 목을 낚아채 스테고도 몸을 돌려 꼬리를 휘둘러 웅 휙! 한 방씩 치면 다리 먹이고서는 서로가 무서운지 도망가버리네. 티라노와 스테고의 싸움이 끝났네. 쿵쾅쾅쾅 도망쳐버리고 자기가 최고라고 서로 뽐내네. 공룡의 왕이라고 서로 잘난 채 크앙!